자, 13번. Fx가 x에 대한 내림차순인데 F11을 구하래. 물론 여기다 11, 11, 11 대입하셔도 괜찮은데 뭐 그거 하라고 낸 건 아니겠죠, 문제가. 그래서 우리가 이거 요거를 좀 이용할 거야. 11은 제곱하기 힘든데 10, 100 이런 애들은 제곱하기가 쉽거든. 그래서 요 x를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이런 식으로 x-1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바꾸면 어떨까 이런 거야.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x-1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바꿔버리시면 여기다 11을 대입하면 10의 4제곱, 10의 세제곱, 10의 제곱, 10 이런 꼴이 되잖아. 그럼 요 각 자리 숫자의 합만 나열하면 되는 거지. 각 자리 숫자는, 그죠? 그래서 요거를 x-1에 대한 내림차순, x에 대한 내림차순을 x-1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고칠 거야. 자, 이 내용은 앞에서 나머지 정리해서 배웠었어. 어떻게? 계속 조립제법 쓰죠. 4차, 3차, 2차, 1차 상수를 가지고 계속 조립제법을 쓰죠. 1 그대로 내려와. 곱해 더해, 곱해 더해, 곱해 더해, 곱해 더해. 그럼 이 말은 2가 되는 거고. 또 조립제법을 씁니다. 그대로 내려와. 곱해 더해, 곱해 더해, 곱해 더해. 얘가 D가 되는 거지. 그죠? 또 조립제법 그대로 내려와. 곱해 더해, 곱해 더해. 얘가 C가 되는 거야. 그죠? 되게 간단히 정리가 되네요. 또 조립제법 그대로 내려와. 곱해 더해. 얘가 B가 되고 얘가 A가 되는 거지. 그럼 이 뒤에 건 다 필요가 없네. C까지 날아가 버리고 여기다 11 대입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A는 1이었으니까 x-1의 4제곱, B는 3이었다 이런 얘기죠. 자, 이제 11, 11 대입하면은 10의 4제곱은 만, 10의 세제곱은 3000. 그래서 답은 13,000이라고 하면 간단하겠죠.